안녕하세요, 천공의 성입니다. 오늘 리뷰할 네, 게임은 기판이라고만 하기에는 좀 어렵네요. 하여튼 오늘 리뷰할 게임은 이천 년에 Naomi에서 발매된 네, ninja assault입니다. 뭐 닌자 어설트는 다들 아시겠지만 건콘, 예, 건콘 게임이고요. 지금 보이시는 blowback이 되는 아케이드 건콘을 가지고 예, 게임을 구동되게 됩니다. G 삼십, 이제 화면 삼십일 케이로 나오고요. 보시면은 지금 뭐 화면 주사선은 뭔지 모르겠지만 지금 그 타임 크라이시스처럼
A long time ago, in one of the regions of medieval Japan, the battle seemed never ending.
뭐 따로 센서는 필요하지 않고요. 대신에 이렇게 지금 제가 큰 삼십팔 인치 화면에서 구동을 하려면 어, 브이지에이 별도 브이지에이 쪽보드가 필요한데 그것만 있으면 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지금 요 기판의 구성은 Naomi 본체, 그리고 Naomi 파워, 그리고 캡, 그 건콘 전용 아이오 보드, 그리고 건콘 전용 사운드 보드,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씨알티 쪽보드,
The demon Shogun Kigai had kidnapped Princess Koto to sacrifice her in the evil ceremony for his revenge. And now, two brave ninjas of justice stood up.
이렇게 구성돼서 한 세트로 구성이 돼서 예, 구동을 합니다. 이 지금 이 마지막 건콘 게임을 이걸로 정한 이유는 요 게임은 원래 이 게임하고 타임 크라이시스하고 많이 고민했었는데 타임 크라이시스는 또 발판이 또 들어가니까 공간 대비 비효율적이고 제가 좀 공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뭐 닌자 어설트로 예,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The desperate battle of human race versus demons has begun.
건콘 같은 경우는 지금 일 피, 이 피 두 개를 갖고 있는데 요거는 하우징은 신품으로 구했고요. 그래서 지금 소장 목적이기 때문에 최대한 깔끔하게 문제없이 예, 편하게 꺼내서 구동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게임을 구동을 해보겠고요. 게임 분위기는 뭐 하우스 오브 데드와 타임 크라이시스를 합친 느낌의 예, 게임이고요. 실제로도 실제로도 예, 세가하고 예, 그 남코하고 같이 합작해서 그 이 건콘 게임을 진행, 아, 만들었던 걸로 알고 있고요. 난이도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일 피, 이 피 쌍권총으로 하긴 하는데 무게가 이게 일반 제가 전에 보여드렸던 하우스 오브 데드보다 무게는 많이 나가요, 더. 그렇기 때문에 하다가 힘 뭐 좀 잘 못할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투 플레이로 한번 넣고 한 번 더 플레이하는 쪽으로 예, 가닥을 잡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건콘을 했던 이유는 blowback이 아케이드, 아케이드 blowback을 어디서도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꼭 이 게임을 갖고 싶었어요.
A long time ago, in one of the regions of medieval Japan, the battle seemed never ending.
그래서 이제 가진 지 좀 됐지만 어찌됐든 리뷰는 지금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난이도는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아마 잘 못할 겁니다. 최대한 할 수 있는 데까지만, 예, 진행을 하고, 뭐 지금 대물로도 지금 이 게임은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 그걸로도 한번 느껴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Looks like two poor dogs have sneaked in. Your Highness, your loyal dogs have come to save you.
네. Hold your power.
Let me out!
Please wait. 아, 지금 이제 인트로고요. 공주가 납치해서 두 명의 닌자가 총을 들고, 칼이 아닌 총을 들고, 예, 게임을 진행하는 스타일로 진행이 됩니다. 예. 두 명의 닌자죠? 이 두 명의 닌자가, 예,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blowback이 상당히 좋아요. 아, 재밌어. 예. 역시 건콘 게임은 재밌습니다. 약간 하우스 오브 데드하고 비슷한 느낌의 플레이가 진행되는 것 같죠? 저도 건콘 게임 상당히 좋아합니다. 네. 아, 한 대 맞았어. 아, 손이 아프기 시작하네요. 또 반동이 세가지고 손이 좀 더 아프기도 해요. 아, 되게 안 좋네. 아, 안 돼! 어, 왜 이렇게 빨라? 닌자라서 그런가 많이 빠르네요. 첫 번째 보스예요. 아, 안 돼!
아, 총이 너무 무거워. 근데 총이 너무 무거워, 총이. 아, 이렇게 첫 판은 클리어했습니다.
Your Highness.
Your Highness!
음,
Oh, man.
다시 납치되고
Hey, you! Get your hands off her!
The princess will be sacrificed and given to our master. You want the princess back?
잔마로 따로 연결해서 지금 따로 빼지는 않고 모두, 모든 걸 다 이제 외부로 사용을 하고 모니터만 사용하는 걸로, 예, 세팅을 했습니다.
Then catch us if you can.
최대한 크기는 최소한으로 줄이고 간편하게 플레이할 수 있도록, 예, 만들었어요. 아마 두 번째 판에 죽을 건데 코인 한 번만 더 이제 넣었으니까 죽으면 플레이 한번 다시 하고 그리고, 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맞았어. 아, 또 맞았어. 아, 뭐야 이거. 아이고, 못 잡겠는데 너무 빨라서. 아, 둘 다 죽었네. 한 번 더 플레이를 하고. 팔이 아프네. 팔이 아파. 아, 아, 내 왕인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닌데? 왕인가? 아, 왕이네. 예. 두 번째 플레이도, 예, clear. 네, 세 번째 판으로 갑니다. 아마 세 번째 판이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유튜브 보니까 막 S랭크 하는 것도 있는데 그거 되게 잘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저는 뭐, 예, 안 됩니다. 해보니까 실력도 안 되고 그 정도의 할 수 있는 능력도 안 되고, 예, 즐기는 걸로. 예.
Reporting, sir. Two ninjas are heading this way. They seem to be the servants of Princess Koto.
근데 닌자 어설트는 유튜브로 봤지만 실제로 해보는 건 처음인데 난이도는 많이 있는데 그래도 재미는 있는 게임이긴 하네요.
She is a necessary sacrifice to complete the first revival for one thousand years.
아케이드 버전하고 플스투 버전하고 다르다고는 하는데 뭐가 그렇게 틀린지는 해보지 않아서 모르겠고요.
Don't let them get in my way.
그래도 예, 할만한 게임이라고 생각은 듭니다.
Do not worry, Master.
그래픽도 이 정도면 준수한 편이고.
They will soon be stopped by the mighty Noroi Benkei. <laughs>
공주가, 예, 납치돼 있죠. 아, 맞았어. 아, 아, 안 돼! 아이고. 일 피 쪽이 먼저 죽을 것 같아요. 아우, 팔 아파. 아, 일 피가 먼저 죽었다. 일 피 치우고 이 피만. 하나로 하는 게 더 쉬운데? 왕인가 얘가? 왕이네. 어쩐지 안 죽더라. 어, 많이 갔는데 생각보다? 스테이지 쓰리드 클리어 네 번째 판으로 갑니다. 에너지는 거의 없는데 근데 금방 죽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오래 가네요. 아, 네 번째는 또 보스네. 여기서 확실히 죽을 것 같습니다. 대형화 시키네요. 예. 아, 저쪽, 저쪽 그 구멍이 그러네, 맞네. 아, 끝났습니다. 하여튼 이런 식으로 게임이 진행이 되고요. 꼭 뭐 굳이 지금 가지고 있는 이 건콘이 이런 blowback 건콘이 없다 그래도 플스투로 해도 충분히 뭐 즐, 즐기는 데는 무리는 없으니까 한번 꼭 즐겨보시도록 예, 권하고 싶습니다. 상당히 재미가 있어요. 그러면 이번 리뷰는 여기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늦은 시간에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리뷰로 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